안 빠지고, 예, 이렇게, 예, 거품은 올라오는데 가스 탐지 전혀 안 됩니다. 지금 이거 예, 가스 넣었어요. 안 넣은 거 아니에요. 근데 꿈쩍도 안 해요, 가스.
여기.
퍼진 거네 그럼. 근데 측정해도 이게 달아있으니까
여기도 거의 안 나오네. 여기도 거의 안 나와요.
근데 요즘엔 안 나. 그래도 물이 그 스며서 내려오는 그 물방울이 있다니까.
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만 봐도 사실 여긴지 아닌지 아니까. 12시 8분에 283이었는데 지금 269. 근데 이 온수에서 어쨌든 뭐 수전 타고 넘을 수도 있어서 그 압력을 이제 맞춰 드릴 거예요. 냉수하고 온수하고 압력을 맞출 거예요. 자, 5kg 정도까지만 올려놨어요. 예, 5kg 정도까지만 올려놨어요. 자, 509, 508. 그래도 빠진데? 그래도 빠질 것 같아.
원수?
좀 더 지켜보고요. 12시 24분 507. 12시 23분에 507이었는데 지금 496 이렇게 떨어졌어요. 이제 여기 끌어서 그래서 온수부터 확인할 겁니다. 예. 일단 여긴 용정처럼 그런 데가 있고, 거기서 한 10cm, 20cm 들어가면, 예, 들어가면 여기 연결이 이제
지나갔나 보다.
여기, 예, 10cm, 20cm 들어가서, 예, 크랙처럼 갈라진 데가 있어요.
들어.
예, 거기 말고는 또 특별히 저기 한 데가 없고. 아, 일단은 가스가 아까는 875 넣었었는데 77, 72 그렇게 떨어졌어요. 그리고 욕실을 파기가 부담스러워서 이쪽 지금 파고 있는데 이거 <clears throat> 욕실 밑에서 퍼져 나온 것 같아요. 근데 그죠? 뭐가 젖어 배 먹고 나온 거예요. 그러니까 욕실 쪽에서 문제가 있는데 방통도 잘 쳐놓고 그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여기서 끊어서 구간 시험을 욕실 쪽에 문제가 있으면 욕실 쪽만 버리고 거길 새로 공사하는 게 낫지, 이거 다 욕실 드러내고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수리는 이렇게. 여기가 좋으니까 여기를 잘라놓고 그리고 양쪽으로 이제 구간 검사할 겁니다. 이쪽 보고 있는데 여기 용종처럼 이런데 있습니다. 내 민코드가 안 들어가요. 배관이 어디 휜데서 스트레스 받아서 이제 돌출됐다는 거예요. 여기.
아우 씨, 진짜 고생했다.
가스도 안. 통풍이 너무 돼서 그래요. 어우.
아우.
여기 딴 데는 이상 없겠지? 아휴. 늘 새는 건 그럼 이놈이고, 간헐적으로 저쪽에 떨어지고 그러는 건 저쪽도 근데 못 써. 그거 어떻게 그 정도였는데.
그 정도면 많이 새는 거예요?
아니요, 이게 많이 새는 거 아니에요, 사장님.
아주 조금 새는 거예요.
이거 하루 그 떨어지는 속도로 봐서는요, 하루에 떨어지는 게 뭐 종이컵 하나도 안 되지 않아요?
안 돼요.
그죠? 이게 근데 여기도 좀 저기 하고요. 아까 처음에 거기 용종처럼 돌출됐다는 데 있잖아요.
예.
거긴 새다 말다 그럴 수 있는 거고, 여긴 그나마 지금 어쨌든 꾸준하게 지금 저기 하는 거고.
그리고 저 꾸준히, 꾸준히, 꾸준히 물 나오는 거는 이 커피잔에 하루에 한 잔이 안 나오고 저쪽에 그 두 개씩 매달은 데 있잖아요.
예. 예.
그런 데는 어떨 땐 나오고 어떨 땐 안 나오고 그러니까.
그러니까 어쩔 때는 나오고 어쩔 때 거기는 뜨거워졌다 식었다 그럴 때 나온 거고, 얘는 지금 물 차 있으면 이제 물 통수 시켜도 얘는 약간 약간 여기 닦아놔도 배놓고 나올 거예요.
그래도 그쪽에 두 개 매달고 하나 매달은 데는 그 세탁기 쓰면은 그러나 하고 썼다가 안 썼다 그랬는데도 그게 아닌 것 같아요.
그 물량이 많으면 그 덜 헷갈리는데, 사실 물량이 작으면 작을수록 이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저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겹치니까 더 헷갈리는 거예요.
그러니까 그 저기 막 그 달아놓은 거는 진짜 그 어느 날은 떨어졌다가 어느 날은 안 떨어졌다 막 그러니까는 그래서
예. 예. 이거 어떻게 저기 할 건지 이제 그거나 이제 고민 좀 해야겠네. 안 빠지고. 예, 이렇게. 예, 거품은 올라오는데 가스 탐지 전혀 안 됩니다 지금 이거. 예, 가스 넣었어요. 안 넣은 거 아니에요. 근데 꿈쩍도 안 해요 가스.
이런 경우는 또 처음이네요. 가스가 원래 되게 반응이 빠른 거거든요. 사장님, 요거 어느 정도 예민한 거냐면 제가 뭐 이거 키고 나서 한번 제 입으로 불게요. 사람 몸에서 물을 먹으니까 수소가 나올 거 아니에요. 뜨거워지고 김이 나오니까 이 김이 나오잖아요. 그 수소 성분이 나오는 거잖아요. 근데 수소가스를 넣었으면 이 정도면, 예? 사람이 부는 것만큼이 나와야 되는데, 이거 보세요. 거품은 볼록볼록하죠. 예? 계속 꾸준히 올라오잖아요. 그러면 제가 입으로 대고 부는 것만큼은 나와야 돼, 이게. 예? 근데 지금 바로 뭐 이렇게 뜨죠. 입으로 불어도. 근데도 지금 가스가 안 뜬다고요, 이게 여기가. 희한한 거.
왜 그런 거예요?
저도 이게 처음 이런 경우가, 예, 이런 경우는 처음이에요.
물이 하도 조금 떨어져서 그러나?
예.
예, 예.
그러니까 너무 조금씩 미세하게 나오니까 비누 거품은 야금야금 나오는데 아까 불었던 것도 지금
커피잔 하나 떨어지는 게.
커피잔 하나도 안 떨어져요.
제 생각인데 여기서 떨어지는 거 지금 밑에 집 이렇게 딱 꾸준히 매일 떨어진다는 건 이 자리. 예?
예.
그리고 저쪽에서 뭐 물 늘었다 줄었다 막 한다는 거는 저쪽에 이제 배관 뜨거워지고 뭐가 할 때 벌어졌다, 아까 그 용정처럼 이상한데 벌어졌다 줄었다 벌어졌다 줄었다 하면서 지금 이렇게 귀신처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, 이거. 일단 반수도공사 중인데 여기는, 예? 메타폴이에요, 메타폴. 처음엔 막 사과갖고 아무것도 안 보이고 그러더니 여기가 다 저희가 있습니다. 알루미늄이. 예. 여기서 여기까지는 배관을 뺐어요. 그냥 속에다 집어넣어서 A4 10으로 일단 뺐어요. 여기는 이렇게 일단, 예, 저희 매립해드렸고 저쪽 벽으로 이게 점프해서 들어간 겁니다. 그리고 저쪽 벽 뒤로 보일러실에서 빠져나오는 거죠. 여기 이제 타일만 마감할 겁니다. 나중에 타일은 불러주신 사장님께서 마무리 나중에 해주시기로 하셨어요. 이렇게만 확인할 겁니다. 예. 수리를 하는 동안 다 덮어놓으셔가지고 수리를 어떻게 했는지도 모르겠네요. 아무튼 여기서 노출로 배관이 절로 들어가요. 예. 온수 들어가서 화장실에서 세면기 하나 주고 일로 와서 여기 지금 이렇게 여기 주방이든 쪽은 멀쩡하니까 다 살려놨어요.